자, 오늘부터 플레이할 게임은 신들의 트라이포스 투입니다. 저번에 신들의 트라이포스를 했었죠. 그거에 이어서 투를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링크 국룰이죠. 링크가 누구랑 싸우는 것 같죠? 확실히 <laughs> 신트포랑 비교하니까 그래픽이 말이 안 되긴 하네요. 마지막 투디 젤다죠. 마지막 링크 이브라고. 역시 아직 자고 있었네. <laughs> 어이 거리고 있네. 뭐 링크가 장꾸러기인 거는 매번 그렇죠. 언제까지 잘 생각이야. 일하러 갈 시간이 훌쩍 지났다고. 매일 깨우러 와야 하는 나는 대체 무슨 잘못이냐고. 자, 가자. 밖에서 기다릴 테니까 얼른 나와. 아직도 잠이 덜 깬 것 같은데. 대장간은 아침에 다른 일, 어, 아빠가 대장장인가 보죠. 아빠한테 나중에 그러면 맡기면 되겠다. 그리고 항아리 깨는 건 국룰이고. 서두르자. 늦으면 아빠 기분이 더 안 좋아질 거야. <laughs> 옳지, 아침 인사해야지. 누구한테 하냐고? 당연히 이 녀석이지. 외출할 땐 풍향계에게 인사해라. 저장만 해두면 늘 안심이니까 라며 아빠가 항상 말씀하셨잖아. 그나저나 링크, 저장이란 게 대체 뭐지? 나 아직 어려서 무슨 얘긴지 잘 모르겠어. 나 먼저 가 있을게. 어, 어려서 아직 모르겠어. 저거 꿈섬에서도 나왔었던 드립이죠. 네. 새로운 풍향계를 지도에 취득해, 어, 저, 했습니다. 저장. 이제 앞으로 이 풍향계가 보이면 저장을 하면 될 것 같죠.
길도 뭐 신트포랑 지도가 거의 똑같아가지고 그죠? 여거는 조금 다른 것 같은데, 여거는 위로 올라와가지고 떨어지, 떨어지는 구멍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오늘이야말로 따끔하게 한마디 하겠다고 벼르고 있었다고 설교가 길어질 것 같네. 다른 집인 것 같은데 좀 어떤가 병사장. 매우 대단하군요. 낡아빠진 방패가 마치 새로 산 것처럼. 역시 장인의 기술이란 바로 이런 걸 두고 하는 말이군요. 물론이지. 마침 좋은 광석이 들어와서 서비스로 보강도 조금 해뒀네. 다음에도 또 잘 부탁합니다. 아니 뭐 병사가 빌런같이 생겼지. 견습생이구나. 그래서 아저씨 같은 훌륭한 대장장이가 될 수 없다고. 오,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듣겠느냐. 버릇을 고쳐주마. 그 와중에 한 명 계속 저 <laughs> 망치로 치고 있네. 힘들겠다. 저 허리 나갈 것 같은데 저, 저런 식으로 하면. 되게 안 좋은 햄머질이죠. 병사장님이 검을 입고 가셨네요. 어, 자세 좀 불편하긴 하네. 병사의 목숨과 같은 검을 입고 가는, 어, 그러게요. 병사가 검을 두고 가는 거는. 설교는 뒤로 미루마. 어서 병사장을 쫓아가라. 검을 맡았다. 서둘러 병사장님을 쫓아가자. 어디로 가면 되냐고? 하이렐 성밖에 없지 않겠냐. 잠이 덜 깬, 잠이 덜 깬 것 같긴 한데. 아, 지도 표시를? 오케이. 자, 어, 검을 쓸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못 쓰는 것 같죠? 여기로 갈 수 있겠다. 나 청소 중이네. 아무리 문질러도 지워지지 않네. 대체 뭐로 그리는 거지? 자, 이 어디서 본 것 같은 그림이 있죠? 여기도 그렇고 저기도 그렇고. 아침 일찍 웬일이야? 성에 볼 일이라도 있어? 병사장님에게 전할 물건? 아직 안 돌아오셨는데.
혹시 또 세레스에게 이상한 낙서 때문에 성은 난리가 났는데 아마 교회에 계실 거야. 교회는 성 뒤쪽 거기겠죠. 그 젤다랑 같이 그 탈출한 곳인 것 같은데 그 교, 교회가 거긴, 그런, 거기인 것 같죠. 위치가. 풍향계가 또 있네. 아이고, 풀이 없어서 못 빼네. 자, 저장을 저장을 하진 않을게요. 저장하는데 또 시간 걸릴 거 아니야. 뭐야. 오, 아, 저 사람이 셀레스죠. 셀레스죠. 예. 뭔가 옆에 사람 몬스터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버님과 말씀 중이시죠. 검을 잊으시다니. 신부님이 아니라 세레스님인데 말이야. 세레스님이야말로 허술하달까. 성벽에 이상한 그림이 있던데 아침 안개 때문에 잘 보이지 않았지만 대체 문이 닫혔는데? 잠겼고요. 아니, 왜 저래? 아니, 문을 부숴. 그 삽으로. 그 삽으로 부수면 되는 거 아니야? 교회 연, 묘지에 교회와 연결되어 있는 지하도가 있다고? 본 적도 들어본 적 있는 검을 가지고 있잖아. 무섭단 말이야. 아무래도 안 되겠어. 와, 이, 이 정도 돼야지 이제 된다고 하네요. 정 그렇다면. 자, 검을 결국 쓸 수 있게 됐네요. 한 십 년만 젊었어도 내가 갈 텐데. 이십 년? 삼십 년? 몇 살이길래 저래? 묘지가 어디 묘지 말하는 거지? 아, 이쪽이, 어. 어? 공격을 받네? 자, 이거 무거워서 못 들고요. 아, 여기가 맞네요. 여기구나. 어두운데? 항아리인가 보죠? 등불. 자, 아이템 누르고 등불을 Y로 옮기면 비를, 빛을 비추는 자에게 길이 열리리라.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하면 길이 열리겠죠. 쥐가 있네요. 아, 위에 저게 있다고? 이십 루피, 오, 좋아요. 근데 마나가 없는데? 그죠? 마나가 없죠. 막 쓸 수 있네. 뱀이랑 쥐. 신트포 일에서도 이제 있었죠. 뱀이랑 쥐가. 열쇠겠죠? 아무래도. 네, 열쇠를 얻고 가도록 하죠. 근데 이거는 어떻게 얻을까? 하트 조각. 문이 아니구나, 여기는. 그럼 위로 올라갑시다. 밑에 뭔가 딱히 없는 것 같고. 오케이, 열쇠. 뭐야? 열어줘. 걸크. 자, 아, 이거 둘 중 하나인데 오른쪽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아, 꽝이다. 뭐야, 근데 왜 두 개밖에 안 내려와? 세 개구나. 아, 까비. 어, 교회죠? 여기가 잠겨 있었고, 어, 브금도 살짝 어리, 조금 업그레이드 됐네요. 처음 보는 사람이죠? 유가 이 세상의 아름다운 것들을 가, 갈망한 자라고 해둘까요? 그는 참 아름답군요. 그야말로 곤계일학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드리죠. 감사하도록 하세요. 액자가 나왔고, 타고 그림이 돼버렸죠. 아, 예. 훌륭해. 역시 그림으로 만드니 한층 더 아름다워지는군요. 그분도 틀림없이 기뻐해 주실 테지요. 그분이라는 거 보니까 뒤에 배후가 누가 있나봐요. 배후에. 그런데 당신 어디로 들어왔죠? 설마 그 검으로 저를 방해할 생각입니까? 어떻게 여기에... 그만두세요. 위험합니다. 병사장님도 녀석에게. 어, 병사장도 당했나 보죠. 당신 따위가 뭘 할 수 있을까요? 오, 그림으로 변했네요. <laughs> 성급하다가 이, 이 세계 주민들도 모, 모두 난폭하군요. 저에게 대항할 생각을 하다니 이 얼마나 주제도 모르는, 아니 이 얼마나 아름답지 못한 짓입니까? 이 역겨운 세상과도 안녕입니다. 어, 발로 차버리네. 어, 다행히 그래도 그림으로 안 만들어지죠. 병사장도 그림으로 만들었나봐요. 어? 검이 그럼 제게 되는 거죠? <laughs> 이 일을 누가 젤다 공주님에게. 그래도 완전 범죄를 할 줄은 모르는 것 같죠. 원래 어 뭐야 저거 무주랄 가면인데? <laughs> 아니 사건, 사건을 목격한 사람은 다 해치웠어야지. 정신이 드셨나 보군요. 전 떠돌이상의 라비오라고 합니다. 어쩌다 교회에 들르게 됐는데 제단 옆에 당신이 쓰, 쓰러져 계시더군요. 그대로 둘 수가 없어서 이 빈집으로 옮기게 되었죠. 제 집이죠. 네, 링크 집이죠. <laughs> 빈집이 아니었군요. 나 알고 있었던 것 같은데. 수상한 남자가 사람을 그림으로 만들었다고요? 남자를 막으려다가 당하셨다. 마치 용사 같아요. 성에 보고를 해야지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실은 제가 숙소를 찾고 있는데요. 사실 마땅한 곳이 없어서 뻔뻔스러운 부탁입니다만 잠시만으로도 좋으니 어, 아니 당연히 싫지.
아니, 되게 뻔뻔하네. 싫어. 거짓말이라고? 아, 결국은 이제 알겠다고 하네요. 숙박비 대신, 어? 이거는 무거운 거를 들 수 있는 게 아닌가? 침, 골동품 마니아들이 보면 침, 침을 질질 흘릴 만한. 어라? 냄새 나니까 필요 없다고요. 향기 좋잖아요. 칙칙한 냄새에 더불어 곰팡이 냄새가 함께 어우러져 좀 이상한 사람인 것 같죠? 이렇게 이것저것 이래라 저래라야. 이상한 사람이 글쎄. 그죠? 성으로 가야죠. 뭐냐 넌 여기부터는 일반인 출입 금지다. 그림이 되었다고. 병사장님과 세레스가? 그런 공주님께 전화로 <laughs> 무슨 일이지? 어, 인파. 이자가 젤다 공주님을 뵙고 싶다고 난리, 난리까지는 안 피웠는데. 무슨 일이지? 세레스가 그림으로 성벽에 그려진 그 병사들의 그림과 뭔가 관계가 있을지도. 좀 더 따라오거나 교회에서 목격한 것을 젤다 공주님에게 상세히 전해드리도록 하라. 지나가도 좋다. <laughs> 어이가 없겠죠, 병사 입장에서는. 주사위인데? 이, 오, 삼. 여기서 기다리거라. 일, 이, 오, 삼, 사인데?
에헴, 역사를 모르고서 하이랄의 주민이라고 할 수 없지. 이 그림을 보고 공부하도록. 바닥에 있는 네모의 수가 역사의 시간적 순서를 나타내고 있으니 참고하거라. 실은 여기에 등장하는 칠연자의 후손들은 이곳 하이랄 땅에 살고 있지. 숨길 것도 없이 임파님도 그 칠연자의 혈통에 있는 분이시다. 제일 장 황금의 트라이포스. 신들로부터 부여받은 하이랄 왕국의 기둥. 트라이포스는 만지, 이, 트라이포스는 이를 만진 자의 소원을 이루어준다고 한다. 그르르르 르르르르 이 땅이 끊이지 않는 싸움을 일으켰다. 트라이포스, 신들의 트라이포스에 관한 그런 거겠죠. 트라이포스의 봉인. 반복되는 다툼을 보다 못한 왕가에서는 일곱 현자를 모아 트라이포스를 성지에 감추었다. 아니 왜 이렇게 해놨어? 그냥 일, 이, 삼, 사, 오를 그냥 순서대로 해놓지. 대마왕 가논. 악명 높은 도적 가논돌프. 트라이포스를 감춘 장소를 찾아내 그 힘으로 대마왕 가논이 되어 하이랄 왕국을 덮쳤다. 용사의 각성. 용사는 왕녀의 인도에 의해 각성한 존재. 용사는 테마의 검 마스터 소드를 들고 칠연자와 함께 대마왕 가논을 봉인했다. 긴 잠에 드는 트라이포스. 용사가 가논을 봉인, 봉인하자 트라이포스는 세 개로 나뉘어 긴 잠에 들었다. 한 대마왕 가논의 봉인과 함께 아 하나는 하이랄 왕가에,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용사의 마음속에. 지금도 하이랄 전역에 전해, 전해지고 있다. 어, 그렇다고 하네요. 공주님이 허락하셨다. 신트포가 딱 마지막에 마, 모이고 그리고 흩어졌다고? 링크가 다 모은 거 아니었나? 일단 뭐 그렇다고 하네요. 하이랄 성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실례지만 성함을? 당신과 닮은 분이 엄청나게 사악한 존재와 싸우며 괴로워하는 꿈을 꾼답니다. 아, 처음에 나왔던 인트로인 것 같죠? 당신도 같은 꿈을? 신기한 일이로군요. 무언가의 인도에 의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일단 그 이상한 상인에 의해 오긴 했는데 교회에서 일어난 사건을 저에게 자세히 들려주세요.
어떻게 된 걸까요? 두근거린다고? 강력하고 사악한 힘이 느껴진다고? 안 좋은 일이 일어난 거, 거 있는 것 같다고? 사하스라라님의 힘을 빌... 오, 이 사람 아직도 살아있다고? 가장 노련한 장로이니 뭔가 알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신드포 기준으로 몇 년 뒤지 여기가? 카카리코 마을에 계신 사하스라라님에 대해서는 당신도 알고 계시겠지요? 그분이라면 분명 힘을 빌려주실 겁니다. 아니, 게임을 플레이를 했었다면 알긴 알겠지만, 신트포 원을 플레이했으면 알겠지만 안 해본 사람은 모르지 않을까? 이걸 드리겠어요. 선조 대대로 왕가에서 지켜온... 괜찮습니다. 이것은 제가 항상 소중하게 몸에 지녀온 부적입니다. 늘 이것을 전해드릴 분이 나타나기를 기다렸죠. 부적. 무슨 부적인데? 아, 저게 그건데? 어? 이거 뭔가 느낌이 다르네요. 그러니까 시간의 오카리나에서는 그 펜던트? 펜던트였나 그게? 그러니까 초록색 펜던트를 보여주잖아요, 젤다한테. 근데 이번에는 반대로 역으로 이제, 오, 이거 공격할 수 있으니까 뭔가 느낌이 이상한데? 뭔가 감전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아무튼 역으로 이제 젤다가 줬어요, 링크한테. 여기 뭐 또 그죠, 점집이 있죠. 이제 길 하다가 막히면 여기로 오면 될 것 같고. 어? 왜 이렇게 빨라졌어? 되게 빨라졌는데? 브금이 되게 빨라졌는데? 어, 지금이다 마스터 소드를 젤다 공주님. 응? 이런 이런. 원래 좀 나이가 먹으면 잠이 많아진다고 그러죠. 무슨 일이냐? 어, 아는 사람인가 보, 보네요. 서로. 안 좋은 예감이 드는구나. 너도 먼 옛날 이곳 하이랄 땅에서 일어난 용사와 칠연자의 전설을 알고 있겠지. 세레스는 그때 대마왕 가논을 봉인한 칠연자의 후손이다. 그 유가란 남자. 설마 가논을 부활시킬 계획을 꾸미고 있는 건가? 큰일이다.
동쪽 신전에 수상한 남자가 나타났길래 제자인 아스팔을 보냈는데 아스팔도 칠연자 수순 중 하나. 그쪽으로 가야겠네요. 그러면 동쪽 신전의 장소를 표시해두었다. 음... 뭔가 신트포랑 숲에서 이상한 점술가 알아? 가끔씩 안경을 쓰고 있는데 혼자 중얼거린다고. 여기서 병 파나? 어? 일단 풍향계 기록을 좀 합시다. 아, 이게 저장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구나. 어? 빈병 판다, 빈병. 뭐야, 되게 이, 수상하게 생긴 사람은. 진짜 수상한 남자네. 얼만데? 아씨, 백 루피. 자, 백 루피 모아야겠죠. 뭔가 이게 뭔가 그 뭐라 해야 될까, 전개가 비슷한데요, 그죠? 일단 뭐 지하를 통해서 뭐 원래는 뭐야, 왜 왜? 지하를 통해서 하이랄 왕을 성을 통해서 그 교회를 가는 거였죠, 신트포 일은. 근데 이제 여기는 지하를 통해서 교회를 가고, 오, 저게 이제 만지면 안, 되, 안 되는 친구네. 그리고 교회에서 사스, 사스라라 쪽으로 간 다음에, 깜짝아, 대포문호 같은데? <laughs> 얘도 있었죠. 여기 요정의 샘이 있었는데 똑같이 있을지는 확인을 해봐야겠죠. 어, 맞네. 젤다 시리즈에서는 요정을 다들 조금 뭔가 어 살짝 되게 예쁘게 안 묘사를 하는, 묘사를 안 한 것 같아요. 왜 안 움직이지?
원래는 여기서 사스라라를 만났죠. 어? 나 화살이 없는데? 나 화살이 없어. 아직은 여기로 못 가는 거겠죠, 그러면? 화살이 없으면. 어, 근데 저기는 또 조금 망친데? 이쪽으로? 원래는 이쪽에서 이제 사스라라를 만나는 건데 먼저 만났네요. 저거는 못 들죠. 이렇게 맞으려나? 아닌데 여기가? 허허. 아! 못 드나? 진짜 못 드네. 오! 좋아요. 여기서 이제 그게 필요하다라 화살이 아무래도 필요할 것 같죠. 그럼 화살을 구해야겠네요. 그죠? 뭐 그 외에 길은 제가 보기에는 없는 것 같아서 화살을 그럼 구하고 와야겠네요. 예. 화살을 구하러 가봅시다.